네, 안녕하세요. 미처사랑입니다. 오늘 정말 오, 오랜만이에요. 네, 그, 오늘은 새우튀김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제가 왕, 완작을 안 했어요. 아이고. 완작을 안 했는데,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. 어, 지금은 그걸 만든다고 했으니까 일단 준비물 소개가 소개하다 보면 빠질 수도 있, 있는데 빠졌을 수도 있어요. 어, 그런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일단은 먼저 튀김가루, 튀김가루 표현제와 음, 도면, 도면칼, 이쑤시개예요. 자, 이쑤시개. 그 다음에 그 아무 점토나 괜찮은데 천사 점토만 아니면 돼요. 그리고 이거 할 때, 이거 할 때는 지금 이거 이 새우, 새우튀김 만드는 거잖아요. 이거 할 때 가장 좋은 점토는 폴리머 클레이와 미니 클레이인데요. 저는 미니 클레이를 사용했어요. 이게 왜냐면 물감, 일반 농감 영상이 가능합니다. 말은 초점만, 초점만 맞춰줘라! 큰 글씨는 말. 아, 초점이 어, 됐다. 그 마론을 잘 만들면 갈라짐이 없어서 지금, 왜냐면 새우튀김 할 때 갈라짐, 여기, 아, 일단 갈라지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천사점토는 진짜 아니에요. 근데 이거 할 때 천사점토밖에 하고 싶은데 천사점토밖에 없다 그러는 분들은 그냥 천사점토에다가 그냥 천사점토에다가 물풀 섞으시면 돼요. 일단 쓸 만큼만.
네, 해줬고요. 네, 그럼 아, 비닐봉지 필요해요. 이렇게 뭐 이렇게 아무튼 섞을 섞을 통이나 뭐 이런 거. 전 이만큼만 뜯어줬어요. 적당히 하시는 것도 좋아요. 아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유광, 무광, 이렇게 유광도 되게 무광도 되는데 전 지금 유광이고요. 일단 유광 바니쉬, 일단 바니쉬가 필요해요. 그 다음에 접시가 필요합니다. 자기가 원하는 색상과 그냥 괜찮을 것 같은 컬러? 막 이런 거. 저는 그냥 검정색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냥 흰색으로 하겠습니다. 아, 검, 아, 이렇게 할 때 뜻밖으로, 음, 댓글에 검정색이 없는데 검정색이 있다고 하는 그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있어요. 저 있습니다. 그냥 이걸로 하는 겁니다. 진짜. 저 그럴 때 진짜 기분 나쁘거든요. 이걸 하고, 네, 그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미니 클레이를 음, 음, 네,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. 그럼 동그라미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굴려주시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좀 더 굴려주세요. 좀 더 굴려주세요. 이렇게, 이렇게 됐으면 끝에를 좀 더, 끝에만 해주세요. 꼬리 쪽. 이렇게 됐으면 좀 새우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, 이렇게 오, 꼬부러, 이렇게 꼬부러졌습니다. 아, 그리고 파스텔도 필요해요. 이렇게 아닌 물감, 파스텔 아닌 물감 필요해요. 이렇게 좀 휘어주세요. 달 모양으로.
휘어주는데 너무 휘어, 한 이 정도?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아까 제가 말했던 바니쉬 유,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유광입니다. 유광 초점! 잘 안 잡히네요. 유광이 필요하고요. 이거 조만한 마을 게 아니, 조만한 마을 게 아니라 미사사에서 샀고요. 어, 만들 만큼만 해주세요. 아, 근데요, 그거 하, 초보자 세트를 제가 신청했거든요. 아, 일단 붓도 필요하세요. 붓도 필요해요? 네, 초보자 세트도 그 신청해봤는데 그 레진을 그냥 주는 게 아니, 아, 이렇게 칠해주세요. 레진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제주랑 그 다음에 경화제를 섞어야 하는 거예요. 좀 그게 너무 좀 싫었어요. 왜냐하면 좀, 왜냐하면은 좀 그냥 싫었어요. 왜냐면 그 섞어 하니까 그 만지면 되게 끈적거리거든요. 그런 부분이 전 되게 싫더라고요. 네, 다른 것도 같이 이렇게 해주세요. 저는 여기가 남았긴 남았는데 그냥 해결할게요. 근데 뒤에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꼭 눌러주세요. 이렇게. 여기다가 접시를 옮겨 담, 담겠습니다. 이렇게 옮겨 담아줬고요. 이제 음, 면도칼이 있는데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칼집을 내주세요. 왠지 빵 같은데 <laughs> 허허허. 네, 이렇게 됐으면 튀김가루를 묻혀주세요. 아, 튀김가루 제가 진짜 처음 써보는 거라. 아, 튀김가루 진짜 안 돼.
네, 튀김가루가 있습니다. 근데 이걸 하면은 뭔가 좀 더러워질 것 같잖아요? 그래서 튀김가루를 뚜껑 더 아예 사용할 만큼 부어야 하는데 좀 더 많이 부었네요. 아무튼 이 정도만 부었으면 됐습니다. 이거 원래 이게 입히려고 그랬거든요. 사실은 집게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떠서 원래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하려고 했거든요. 그럼 새우튀김이 되잖아요. 하려고 그랬더만. 근데요, 제가 진짜 궁금한 거는요. 달치님 아세요? 달치님은 달려라 치킨님이신데요. 달려라 치킨님은요, 이거를 그 뭐지, 이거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굉장히 빨리 입히시고, 전 지금 벌써 십 분이 넘었어요. 십 분 몇 초인데 지금. 근데 달치님은 좀 빨리 하시는 것 같아요. 새우튀김 하시는 거 못 봤지만 딴 거 되게 빨리 하시더라고요. 저 그게 좀 부러, 부럽네요. 이렇게 입혔습니다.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을 거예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이걸, 어, 저는 파스텔 이게 이렇게 이게 묻어 있으니까 파스텔로 이렇게 해서 하려고 그랬어요. 일단 먼저. 근데 지금 안 되니까 지금 접착력이 떨어진 것 같아요. 바니쉬를 조금만 더. 어, 됐다. 딱 이 정도면 될 걸 왜 저는, 왜 저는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됐, 이게 그 새우튀김입니다. 네. 이따가 샐러드도 올려주고 밥도 해주시면은 더 예쁘니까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고요. 네, 지금까지 미처사랑이었습니다.